파마리서치프로덕트 종목입니다. 동사는 해양바이오 의약 신소재인 피디알엔, 피엔 제조 기술을 확보하고 해당 소재 기반으로 한 의약품, 의료기기 및 기타 헬스케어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재생과학 전문회사입니다. 피디알엔, 피엔 그 안정성과 유효성이 확립된 재생의학 원료로 그 조성이 연어의 생식세포에서 분리된 디엔에이 분절체입니다. 피디알엔 및 피엔 제조 원천 기술 바탕으로 관절강 주사인 콘쥬란 개발, 기능성 화장품 출시, 건강기능식품 등 해당 물질의 적용 범위 중에서 확장 중에 있는 회사입니다. 동사를 추천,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는 이유는 첫 번째는 피디알엔, 피엔 제조 확보 기술에서 다양한 제품 라인업 확대 기능 측면입니다. 인체 고유의 재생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촉진시키는 피디알엔, 피엔 제조 기술을 확보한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확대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상처치료 의약품, 퇴행성 질환 및 항노화 제품, 기능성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 제품 믹스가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디알엔 기반의 재생의약품인 리주비넥스, 리주점안액, 그리고 리쥬란 코스메틱 피엔 기반의 안티에이징 및 피부 개선 효능을 가지고 있어 의료기기인 리쥬아 힐러, 관절강 주사인 콘쥬란 등 제품 포트폴리오가 점차 매력적으로 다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신규 제품의 리, 리엔톡스와 콘쥬란 성장성 기대치입니다. 리엔톡스는 지엠피 인증 및 이천십구 년 이월에 수출허가 받아 동남아, 중동 등 아시아 지역에서 수출할 예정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미등록 수출이 가능한 국가로 케이뷰티와의 경쟁 가격 경쟁에 힘입어 한국 톡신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반면에 리엔톡스의 점차 매출 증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손익분기점이 도달이 예상이 되고 콘쥬란 피엔 기반의 관절강 주사제로 공관절염 환자의 통증 완화 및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신규 제품입니다. 콘쥬란은 높은 단가에도 불구하고 매출 증가세가 뚜렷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존 히알루론산 관절염 치료제가 침투해 있는 국내 시장에서 가격과 효능이 앞서어 점유율을 확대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투자 포인트로 잡는 것은 코스메틱 제품의 안정적 성장과 건강기능식품 출시 예정치입니다. 안티에이징 및 미용 분야 코스메틱 제품의 안정적 성장, 그리고 건강기능 출시 예정 등 신제품 포트폴리오가 점차 확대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홈 케어 기능성 화장품인 리쥬란 힐러 코스메틱의 이천십칠 년 출시 이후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뿐만 아니라 홈쇼핑 채널 확대를 통해 매출이 증가하고 있으며 중국의 온라인몰, 샤오홍슈, 타오바오 등에서 인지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해 있습니다. 그리고 연어액상 이용한 공관절염 건강기능식품 하반기도 하반기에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제품의 포트폴리오가 확대되는 측면에서도 가장 매력적입니다. 최근에 뭐 바이오주들이 약세가 나타나고 있지만 어, 종목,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적이 매-, 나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약세가 너무 결국은 저가에 매수할 수 있다는 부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어, 장, 단기적보다는 중장기적으로 관점으로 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목표가는 사만 사천 원, 손절가는 삼만 칠천 원 부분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